자, 그러면은 이번에 미라한 빠른 타격 빌드를 한번 때려봅시다.
안 좋은.
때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이 제 기지를 박살내려고 합니다.
근데 함대 출격이 생각보다가 아니라 원래 총 데미지가 높아가지고
금방 포기할 것 같진 않네요. 제 부하들은 지금 꼼짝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놈들을 막는 건 사령관님께 달렸습니다.
이런 맵에서 되게 세.
분쇄자들이 제 요새를 박살내기 전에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옛날에 한번 써볼 때 그 뽕맛에 취했지만은
하하하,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분쇄자 한 놈이 곧 나타날 겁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일단 최대한 빨리 정면 타격 올려가지고 쏘삭거리도록 합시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쏘삭 쏘삭
건설로봇 준비 완료.
쏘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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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삭. 그러보니까 원래 command 옆에다 짓는데 command 옆에다 지으면 처맞겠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네. command 옆에다 지으면 처맞겠네.
용병을 구한다고 불법
멀리서 멀리서 그거 한다 그래도 날라온 도중에 핵 맞을 수도 있으니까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별로 좋은 생각은 아니네요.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충분치 않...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계속하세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핵 맞냐 설마? 와, 좀 일부러 여기다 짓고 여기다 지었는데 핵 맞네?
무슨 일이죠? 예, 대장.
<laughs> 세상에.
건설로봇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일부러 여기다 지었는데.
스캐너 탐색 결과 적 저그를 발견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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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다 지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판단 미스잼.
가는 중이야.
뭔 일 있어요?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주 목표는 놈을 처치하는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이번 건 네 도움이 필요하겠어, 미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대한 포격을 쏴주지 않을까?
발사.
이 정거장은 어디에 쓰레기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주 쓰레기가 나한텐 보물이지.
쏴주지 않을까? 한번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쏴줬군.
지금이다. 타격하라.
전장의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준비 완료. 뭔 일?
뭐야, 피는 왜 달았어? 멀티 핵 많은 건 너무하잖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무슨 일이죠?
아, 맙소사.
멀티 핵 많은 건 너무하잖아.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더 있어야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밀 타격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안 너무하다고요? 그런가? 안 너무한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너무하면 됐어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베스핀 가스가 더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슉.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타격 진행.
날아가는 놈들 중에 핵 많은 놈도 있나? 있을 법도 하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뭔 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타격 진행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발사. 지금이다.
꿀잼!
타격하라.
카락스랑은 다른 재미가 있어요.
이 야비한 재미. 이 야비한 재미야말로 미라한 재미지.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무슨 일이죠? 가자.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혼종 안 나오냐? 8분 지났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막 가동.
나는 이 혼종 어느 타이밍에 나오는지 모르겠어 아직도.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기사단 똑같이 맞아야.
주변에 일정량 이상 뭐 핵 맞았네 가다가.
정밀 타격 개시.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죽으면 날아가는 건 알겠는데
대응하십시오, 사령관님!
함대 경로 설정.
정확히 몇 마리 정도를 죽여야 되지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계속하세요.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길이나 미리미리 뚫어놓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막타는 때려주겠지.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꿀잼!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정밀 타격 개시. 지금이다.
이 야비한 재미야말로 미라한다운 재미다 진짜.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은 화신학골 찍자.
발사. 근처에 해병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감지가 필요해.
<laughs>
타격 진행 중.
폭발이야말로 예술이지.
지금이다. 타격하라. 정밀 타격 개시.
비폭발 메타다. 아, 폭발이야말로 예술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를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슝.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디 보자. 망령으로 갱생이 달리면 되는 부분인가?
엔진 소리 죽이는데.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망령 겐세이가? 아! 뭔데? 뭐야, 상어파괴 버전 터졌나 보네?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뭐 분쇄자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타격 진행.
됐어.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빠른 도망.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놈들에게 대천사가? 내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녀석인데! 저기 부탁이 있는데 저 대천사를 박살내 주십시오.
뭐야, 벌써 가게?
제가 다시 조립할 수 있게 말입니다.
폭풍 다섯 대면 너무 무모한 거 아니야?
발사.
3철까지는 좀 쉬지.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3철까지는 쉬어도 괜찮은데. 그리고 병력이 아무것도 안 남았다고 합니다. 히!
타격 진행 중. 자치경 가 즉시 출격 가.
공사는 그냥 정밀타격 한 3번 날리면 죽겠다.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지금이 타격 발.
<laughs>
정밀 공격을 개시한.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자, 끝내러 갑시다. 아, 나 공방감 안 찍고 있었다. 너무 즐기느라고.
그래서 그러고 말고 무슨 건 나
생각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너무 즐겨버렸어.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가는 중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사.
세상에.
타격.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난 보통은 맵만 지켜주지. 하지만 이번엔 예외로 할게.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미란 되게 좋은데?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이제 두 마리 남았습니다.
터진다!
쓸어버리시죠, 사령관님.
괜찮아. 죽으라 그래.
어디에 순간을 것이지. 이건 아주 일부의 방법이고.
우리 병사들이 공격을 받는다.
바로 그거지 말입니다.
이러면 끝.
이제 한 마리 남았습니다. 놈을 지옥으로 보내버리십시오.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끝, 끝, 끝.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기사단이 반드시 보호하겠노라.
못 먹게 할 시간이 될까? 안 돼!
좋았어요. 우리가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1차는 제가 쏩니다.
5초만 더 있으면 되는데. 아깝다. 5초만 더 있으면 뽀목 깨는 건데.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
제제.